김태현의 정치쇼 삼 부 자존심이 강한 두 변호사의 대결 자강두변 장윤미 변호사, 송영훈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미인증 패널 송영훈입니다.
<laughs> 자, 이거 자진납세인가요? 자학 개그인가요?
뭐 아직 아무도 인증받은 분은 없으니까요.
예, 인,
근데 저희 본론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짧게 한 말씀만 드리면 방송에 출연하는 패널은 정당의 인증을 받는 것보다 시청자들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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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어, 의미심장하네요.
의미심장한 얘기. 자, 자, 그럼 하나 더. 그럼 인증하면요, 여기 무슨 뭐 옛날에 케이에스 마크처럼 뭐, 다, 뭐 달고 나옵니까?
전례가 없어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 뭐 완전 뭐 그런 인증이면은 인증이라고 머리에다 바꿔 나오든지 뭘 달고 나오는 거냐 궁금해가지고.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걸 궁금해하는 상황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알겠습니다. 아, 야, 이거 뼈 있는 얘기였어요. <laughs> 오늘 처음부터 요 얘기 해볼게요.
예.
야, 이게 좀 기사 좀 다시 보여주실래요? 아침에 어느 아침 한겨레 신문 단독 기사. 야, 이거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한겨레 단독. 김 제목 읽어드릴게요. 김건희 상납 의혹 이우환 그림 가짜 판정. 자, 그리고 아 참 여기 내려주세요. 공신력 높은 한국화랑협회 감정 이미 특검에 제출. 그런데 한국미술품 감정센터는 진품 엇갈린 판정했다는 거거든요.
네.
이게 자 보시면은 기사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대만 군소경매에 처음 나왔을 때 시작가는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이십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이거 뭐야?
너무 낮죠.
그런데 낙찰가가 삼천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몇 번 주인이 바뀌는 과정을 거쳐서 한국에 들어온 뒤에 이천이십삼 년에 김상민 전 검사가 서울 인사동 화랑에서 구매했을 때 가격은 일억 원을 훨씬 넘어섰다. <laughs> 그러면은 일 년 만에 이백이십만 원에서 오십 배가 뛰어가지고 일억이 된 거잖아요.
네.
야, 이거 일단은 그러면 진품인지 가품인지 감정하는 사람마다 판, 지금 판단이 다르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제일 공신력 있는 기관이 한국화랑협회 산하에 있는 감정위원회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거기서는 이게 가품이다라고 본 근거가 지금 말씀 주신 그 유통 경로예요.
예. 어.
이게 너무 싸게 나왔다. 이게 가품이기 때문에 싸게 나왔을 거다.
소더비 경매도 아니고 대만 경매.
예. 어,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부풀려지는 게 아주 전형적인 위작의 유통 경로랑 일치한다라는 취지 이야기를 하고 또 썼던 재료, 그 이제 뭐 물감 같은 거 서명도 어, 이우환 화백과는 좀 다르다라는 건데, 근데 김상민 검사가 이걸 살 때 일억이 넘게 샀어요.
예, 예. 보증서 있었.
보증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보증서를 또 발급한 기관이 별도로 있어요.
예.
한국미술감정센터라는 데인데 거기서는 어 이거 보니까 진품 맞습니다.
예. 어.
라고 해서 뭐 일각에서 뭐 검사 디스카운트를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예.
너무 비싸니까.
예.
그리고 다시 특검에서 의뢰했다는 거예요. 당신들은 어떻게 보냐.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땐 이건 진품이다.
어.
그러니까 엇갈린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한겨레 단독 보도를 보면 어쨌든 가품이라는 공식 의견이 나온 것도 처음이어가지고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어.
저게 가품이라는 의견이 나왔으면요.
예.
실제 가품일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아, 그렇죠.
왜냐하면은 과거에 이우환 화백의 작품 중에 선으로부터라고 있어요.
예.
이우환 화백 본인이 자기 작품이 맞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가품이었던 걸로 밝혀졌던 적이 있습니다.
와.
그게 뭐가 결정적으로 달랐냐면 캔버스 재질이 달랐다고 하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뭐 제가 그, 그 그림을 지금 만져보지 않았으니까 모르겠는데 과거에도 그런 논란이 있었던 것에 비추어 보면 이 점으로부터 시리즈나 뭐 선으로부터 시리즈나 상당히 그 위작의 대상이 많이 시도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예. 야, 이거 저 그러면은 관건은 <laughs> 위작이면 뇌물죄가 안 돼요?
네. 아니요. 뇌물죄 가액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요.
아, 가, 아 최소 이백이십만 원으로 되네.
최소 이백이십은 되고 <laughs> 처음에 이제 한국인 사업가가 살 때도 삼천만 원에서 이제 시장가는 형성돼 있으니까 삼천 이상으로 받아야 되는데 이를테면 준 사람이 나 이거 일억 이천 정도 주고 샀으니까 일억 이천짜리 이 그림을 준다는 인식이 있었고 받는 사람도 가짜를 받는 줄 거라고는 생각 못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정품 인증서도 있었고.
예.
그럼 처벌할 때 이거 일억이 넘는 뇌물을 받은 거야? 아니면 아 진짜 그 금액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 이제 법리 논란이 남아 있는 거죠.
일단 몰수 추징의 관점으로 보면 지금 미술품 원본이 있는 거잖아요.
어. 예.
몰수하면 되니까 추징가액으로서의 문제는 안 생기는데 뇌물죄는 아시다시피 이제 가액 일억 원 이상이면 특가 뇌물에서 징역 십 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무기징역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뇌물 가액의 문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예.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일억 사천짜리니까.
그런데 대법원 판례상으로는 이제 엄격한 증명을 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특검도 감정을 거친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눈여겨볼 것이 김건희 씨가 당초에 이 미술품에 대해서 조사 과정에서 질문을 받았을 때 나라면 그 그림을 사지 않았을 것이라고 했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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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마 그런 진술은 본인이 진품이라는 인식을 갖고 받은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함의를 갖고 진술한 것이 아닌가.
예.
그리고 그래서 아마 변호인들도 그 부분을 앞으로 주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결국 여사가 맞았던 겁니까, 그러면?
<laughs> 약간 그림 보는 눈이 좀 있었나?
<laughs> 내가 뭐랬어? 가, 가품일 수 있다고 그랬지? 이러고. 야, 어찌됐건 요거는 이제 그럼 특검 입장에서 골치 아프겠네요. 본인들은 이게, 이게 진품이라 생각했을 건데 보증서도 나오니까.
네.
그런데 감정기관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이 이우원 화백을 참고인으로 모셔가지고 물어, 물어봐야 되나?
의견도 다르게 나오고.
예.
그러기에는 너무 본인도 그때 이제 소개해 주신 것처럼 착오를 할 정도로 이게 그림이 비교적 심플하고 단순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어. 예.
그러니까 위작이 엄청 많은 작가로 또 유명하기도 하고 본인도 이렇게 잘 못 알아볼 정도라면 참고인으로 조사하는 게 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
예. 어. 아, 그래요?
예.
아, 이 그림 가지고 계시는 분들 지금 <laughs> 걱정되시긴 하겠다.
그러시겠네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진짠가 이렇게. 뭐 어찌 됐건 알겠습니다. 자, 이 얘기 좀 보죠. 검찰청이 이제 역사에 사라집니다. 음. 이러면은 이거는 이제 뭐 안이 나왔으니까 정부정치법은 민주당이 뭐 원하는 대로 통과가 될 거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공소청, 공소청, 그 다음에 저 뭐지?
중수청?
중수청 이렇게만 해서 중수, 행안부 밑에 있는 중수청이 수사하고 그 다음에 법무부 밑에 있는 공소청이 공소 제기하고 공소 유지한다 요거잖아요.
네.
근데 앞서 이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천하람 원내대표 위헌론 얘기를 하고 갔거든요.
어, 예.
왜냐면 야 헌법에 검찰총장이라고 돼 있는데 그리고 전 세계 검찰청 없는 데가 어딨어?
음.
역, 어? 그거 없애면은 위헌 아니냐? 이런, 이런 식의 주장을 하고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게 이제 국회 법사위에서도 이제 고대 교수님으로 차진아 그 헌법 그 전공하신 교수님이 이제 헌법기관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이제 추미애 위원장이 아니, 아니라는 의견도 있다.
어. 예. 아, 예. 예. 어.
왜냐면 이제 헌법을 보면 이제 헌법기관들이 있잖아요.
예, 예.
뭐 이를테면 뭐 감사원 해가지고 딱 항목별로 해가지고 어떤 근거로 법적 헌법적 근거를 통해 가지고 설치돼야 되는데 검찰총장이라는 거는 그렇게 이제 그 맥락은 아니고 국무회의에서 이제 어떤 거-, 절차를 거쳐서 이제 임명을 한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검찰청이 그것 때문에 헌법기관이다라고까지 해석되는 거에는 조금 물음표가 있고, 그리고 검찰, 이 뭐 검사, 뭐 이 명칭도 살려는 놔야 되는 건데요.
예. 음. 예. 어허. 예. 어. 예. 아하.
검사라는 건 일단 이제 형소법에도 있고 헌법에도 있으니까.
예. 예, 예,
근데 그 기능을 어떻게 배분하는 것 자체가 위헌이다. 그 명칭이 헌법에 나오기 때문에 그 논리는 조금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음. 자, 우리 송, 송 변호사님.
근데 헌법 팔십구 조 십육 호가 검찰총장을 임명할 때는 국무회의 심의사항으로 정하고 있다는 것은 결국에는 검찰청이 있을 것을 헌법이 예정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그 검찰청 자체를 명칭을 바꾸거나 폐지하는 것은 헌법이 법률에 위임한 한계를 넘는 거라고 보는 것이 헌법학계의 주류적인 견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리고 그 명칭에 대한 논란을 떠나서 사실은 검사의 권한을 이렇게 다 없애서 수사권, 수사지휘권, 보안수사권, 보안수사 요구권 전부 다 없애고 경찰에서 기록이 넘어오면 오로지 팔다리를 묶어놓은 채로 고개를 끄덕이거나 가로젓기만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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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면 그 피해는 국민들께 돌아갑니다. 구십 년대 지존파 사건이나 뭐 가장 최근에 보면 부산 돌려차기남 사건 이런 것들도 다 검찰이 보안 수사를 해서 진실을 밝혀낸 사건들에 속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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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 아, 알겠습니다. 근데 요거 이제 정부조직법은 요렇게 하고 디테일은 일 년 동안 만들어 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큰 틀에서는 이제 행안부로 이제 중수청이 들어간다는 것 정도. 그래서 국가수사위원회를 할지 말씀 주신 대로 지금 이거는 아직 확정은 안 된 거예요.
예.
보안수사권 자체를 행사하지 않을지 아니면 직접 중수청이 보안수사를 좀 할지.
어. 예. 어허.
왜냐하면 민주당에서도 임의수사 권한은 좀 줘야 된다 이런 의견이 좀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보안수사 요청 권한은 줄지.
예.
그러니까 아예 그냥 뭐 끄덕이거나 가로짓기만 하는 그런 방안으로 설계가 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거 되면 저 서초동의 중앙지검 이러다 바꿔야 되는 거네가 이름을?
그러네요. 공소청?
중앙지방공소청?
네, 중앙지방공소청.
어, 그러면 이제 변호사들 검찰청 들어갈 일 없겠네요.
그렇죠.
그, 그렇지 이제 갈 일 없.
지금 대면 변론 하러. 수사 때 필요한 거니까 대면 변론은요.
아, 그죠. 어, 일 년 동안 열심히 가야 되겠네.
예.
갈 일 없죠.
<laughs>
이제 그래서 공소유지할 때 갈 일이 뭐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정말 큰일인 게 우리가 보완수사권이나 보완수사 요구권을 지금 논점을 많이 한정하고 있지만 예를 들어서 경찰에 들어간 고소장이나 고발장이 수리는 됐는데 이 년, 삼 년이 지나도록 결론이 안 난다.
예. 예. 어허. 예. 예. 어.
그럴 때 어떻게 할 거냐도 사실 큰 문제입니다.
어.
과거에는 고소장이나 고발장이 검찰로 들어가면 수사 지휘를 해서 내려보냈잖아요, 경찰에.
예. 예.
그러면서 송치 기한을 줍니다.
어.
그리고 그게 기한을 연장해야 될 때는 경찰이 사유를 검찰에 보고를 해요.
예.
그렇게 해서 연장을 받았는데 지금은 그런 식의 통제가 안 된다고 하면은 이게 앞으로 큰 문제가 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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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이 얘기 좀 볼게요. 이제 또 검찰 얘기입니다. 관봉권 찾으러 갑시다 이거.
어, 네. 한번 찾아봅시다.
<laughs> 관봉권, 관봉권 띠지.
네.
예? 이거가 없어졌잖아요.
없어졌죠.
분실인지 은닉인지. 저 검찰은 분실이라고 한, 하고 어쨌든 관리 실수가 있었다는 거고. 근데 저 여당 여권의 시각은 야 이거 뭐 일부러 은닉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시각이 있는 것 같고, 당시에 그 검찰 수사관이죠?
네, 수사관.
실무관이었나요? 수사관이었나요?
수사관으로 나오더라고요.
예, 여, 여자 수사관이었던 것 같던데 법사위 나와가지고 지금 저 검찰개혁 입법청문회 나왔습니다.
예, 여성.
검찰 수사관 두 명, 그 다음에 당시 지휘라인에 있던 차장검사 한 명, 부장검사 한 명 이렇게 불러다가 얘기를 했는데 결국 나왔던 사람들 얘기는 실무상 실수다. 자세한 건 기억 안 난다.
음.
왜냐하면 그 달에 내가 증거물 천 건 처리했는데 어떻게 다 기억하냐 요 얘기고, 민주당은 고도의 연기라고 했다, 거짓말하고 했다 요거거든요.
예, 예.
두 분은 어떻게 봤어요 요거?
어, 저는 이게 천 건 중에 n분의 일이라서 기억이 안 난다는 건 믿기가 어려워요.
어. 어.
제가 검찰에 이제 계셨던 분한테 물어봤어요.
예.
그랬더니 관봉권 어떻게 했냐면 이게 오천만 원짜리가 관봉권으로 싹 이렇게 비닐까지 쌓여져서 있었단 말이에요.
음.
전체 현금 액수는 일억 육천오백이었어요. 그런데 관봉권에 어떤 정보가 있냐면요. 기계 식별 번호, 처리 부서, 담당자 코드, 그리고 무슨 이 정사 일시, 정산 일시 뭐 이런 게 있어요.
음. 네.
그거를 처음에는 지금처럼 해명이 나오지도 않았었어요. 그때 남부지검의 해명은요. 왜 없어졌냐 막 케이비에스가 단독 보도에서 난리 났을 때 이거 우리가 돈 세다가 띠지를 약간 이제 옆에다 놨는데 그러다가 잃어버렸다라고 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이거 천분의 n분의 일인데 내가 이걸 다 어떻게 기억하냐.
어.
오히려 당당하게 나오잖아요.
예.
그리고 이 띠지를 잃어버린다는 건 사실 상상하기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검찰에 계셨던 분으로선.
어.
그리고 띠지는 사진도 안 찍어놨어요. 근데 거기에 또 스티커가 붙여져 있었거든요.
예.
그 스티커는 또 사진을 찍어놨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앞뒤가 좀 맞지 않는다. 이게 중요하지도 않고 우리 원래 이렇게 한다라고 해서 뭐 욕설까지 적어놓은 걸 치고는 이 무게감을 몰랐다는 취지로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있는 그대로 좀 믿기가 어렵고 나중에는 급하니까 이 사람들이 검찰이 한국은행에 막 찾아가고 그래요.
어. 음. 음.
근데 한국은행에선 이 대장을 별도로 기록해 두진 않는데요.
음.
그러니까 이게 없어졌으니까 추적이 자체가 불가능한데 이게 건진집에서 나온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건진이 워낙에 또 검찰과 유착관계가 있었단 막 이런 하마, 이 평들이 많고 하니까 이거 이 정도면 일부러 하는 거 아니야?
네. 음.
막 이런 의혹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송 변호사는 어떻게 봐요?
일단 본론에 대해서 답하기 전에 한 가지 꼭 좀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이걸 얘기한다고 해서 제 개인한테는 아무런 득이 안 되겠습니다만은 공론장에서 꼭 한 번쯤 짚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요? 어, 뭐요?
그 이른바 검찰개혁 입법 청문회에 출석한 그 검찰 수사관들, 그 사람들의 실명, 얼굴을 우리가 다 알고 또 그 사람들의 증언을 우리가 방송사에서 싱크로 쓰면서 논평을 하고 그것들이 디지털 기록으로 남아서 영구히 박제되다시피 하는 것, 대단히 가혹하고 과잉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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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람들한테?
그렇, 그렇죠. 왜냐하면 그 두, 두 명 중에 한 명은 일 년차 수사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더더군다나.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직급으로 치면은 아마 구급 검찰 서기 보이거나 뭐 팔 급 검찰 서기 정도 될 겁니다.
아하. 예.
제가 정확하게 네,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백보 양보해서 검사를 불러다가 청문회를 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어요.
구급일 가능성이 높겠네. 일 년이면. 예.
검사는 독립행정청이니까.
음, 음.
그런데 언제 우리가 말단 수사관을 불러다가 그렇게 청문회를 하고 그걸 다 공개를 해서 영상으로 생중계를 하고 남기고 한 일이 있었습니까? 이 사람들이 수사는 받아야 될 거예요.
음.
어차피 특검 인지수사 하겠죠.
음. 예.
그런데 그 검찰의 말단 수사관들이 수사받으러 들어가면 포토라인에 세워야 되나요?
음.
그걸 생각해보면 대단히 제가 봤을 땐 이건 정치 권력의 과잉이라고 보여져요.
음.
다만 저는 이분들의 답변 태도나 답변의 정직성에 대해서 두둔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예.
그리고 제가 봐도 상당히 믿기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어허.
제가 십삼 년차 변호사인데 여태까지 관봉권을 한 번도 실물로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러면은 이분들도 관봉권을 받아서 처리를 할 때는 굉장히 신기하게 느껴졌을 겁니다.
어.
그렇게 비닐포장에 담겨서
왜냐면 제일 많이 압수수색하는 게 예를 요새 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그 인터넷 도박하는 사람들 오피스텔 같은 데 현금 쌓아두는 거 있잖아요.
현금 다발 예, 많죠.
그건 관봉권 아니거든.
그렇죠. 그냥 헌돈이죠.
그냥 자기들이 묶어놓은 거지.
그냥 현금 다발이죠.
예.
예, 현금 다발. 예.
관봉권을 처음 봤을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았을 거예요.
예.
아, 이런 것도 있네.
아하.
그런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거 액면 그대로 수긍하기 어려워요.
예.
다만 그것이 본인들의 과실이든 타인의 고의에 의한 것이고 그것에 가담한 것이든 간에 공개된 청문회장에서 스스로 어, 정직하게 다 얘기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음. 음.
그러면 그건 수사로 해결해야죠.
예.
그리고 두 사람을 불러다 놓고 어, 수사 주체가 분리신문해야 됩니다.
어허.
그렇게 해결할 문제지 청문회에 말단 수사관들을 앉혀놓고 국회의원이 조리돌림하는 것이 맞나?
어. 예.
그건 좀 의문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재밌는 장면이 역시 모든 이런 거면 씬스틸러가 하나씩 있습니다.
네.
뭐냐면 그 수사관의 메모. 이 수사관이 자꾸 이제 뭐 이렇게 뭐 보고 얘기하니까, 예?
아.
처음에는 저 휴대폰 저 확인하는 줄 알았는데 자꾸 뭐 보고 하니까 저 청문회장에서 난리가 나가지고 압수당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여기 이 문구 이거 이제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본인 페이스북에 쓰기도 했는데 보면은 왼쪽부터 기억 천 건. 요거는 이제 아까 그 얘기 천 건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기억하느냐 요 얘기를 답변한 거고, 폐기 화살표 나 몰라 이거 폐기했냐고 그러면 모른다고 그러자 요런 얘기인 거고, 책임 수사 중 요거는 책임을 물으면 수사 중이라고 답하자 요 얘기인데 밑에 이게 있습니다.
네.
남들 다 폐기에 비업시였더라. 이 비업시옷은 병을 고치는 신이라고 뭐 이렇게들 예, 초등학생들이 얘기하는 그겁니다.
<laughs>
어쨌든 <laughs> 이거 이건 이제 해당 수사관은 그냥 어제 혼자 연습하다가 적은 것이다. 뭐 이렇게 저 답을 하긴 했으면 했는데 혼자 연습하다가 이거 뭐 이거 뭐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
어, 저는 연습이란 예.
남들 다 폐기에 어.
그러니까 연습이란 단어도 좀 이상하고요.
예.
이걸 이제 기억을 환기해서 말하면 되잖아요. 근데 뭐 메모는 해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이걸 혼자 정말 아, 나 그때 이랬지 그런 메모로는 보여지지 않아요.
예. 음?
아, 기억했을 때 난 천 건 엔분의 일이라고 얘기해야겠다라고 일단 적어온 거고 그거를 단독적으로 할 거예요.
음. 예.
저는 아까도 이 아주 저연차의 검찰 수사관들이잖아요.
어. 예.
이 부분이 오픈되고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에도 공감되는 부분이 있고 진짜 나와서 설명해야 될 건 그 당시에 검사랑 물론 그 당시에 부장검사는 나오긴 했습니다만
음. 누가 시켰다고 하면은 위에서 시켰겠지 수사관이 뭐 고의로 <laughs> 자기가 자기 선에서 은닉하진 않았을 거니까.
아, 그렇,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리고 이 해당 당시에 담당 검사는 이걸 제때 또 보고도 윗선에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인사 조치 났을 때 그냥 인사돼서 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대단히 좀 무책임하다는 인상을 받고 이 메모 자체는 그냥 했다기보다 이렇게 준비해온 것 같고 그리고 말씀대로 저연차예요. 본인이 이런 국회에 나가가지고 책임 있는 말을 해야 되는데 상의하지 않고 나왔다고는 보여지지 않아요. 위에 상사들과.
음.
그랬을 때는 이거는 같이 이게 나쁘든 좋든을 떠나서 조율한 걸로 보이죠. 물론 이런 욕설까지 상의하진 않았겠습니다만 이거 원래 없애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 검찰 내 국회를 대하는 태도와 기류 이런 것까지도 저는 이 메모에 나온다고 생각하고 그때 지적을 받았을 때 또 엄청 뭐 잘못했다거나 이런 취지의 답변은 아니더라고요.
예. 음. 음.
아, 저 그냥 혼자 연습하다 그렇게 쓴 거에 불과하다라고 하는데 대단히 부적절하죠.
그 대통령이 이거 저 검찰 말고 특검이 수사하라고 하거든요. 일종 상설 특검 얘기하는 것 같던데.
대통령이 그걸 언급하면 안 된다고 봐요.
음.
특검이라고 하는 게요.
예.
원래 영어로는 independent counsel이잖아요.
예.
독립검사입니다.
어.
그러면은 그 수사를 할지 여부도 특검이 독립적으로 정해야 되는 것이지 대통령이 특검 수사 여부를 검토하라고 지시하는 것은 그야말로 정치 권력이 특검의 독립성을 훼손하는 것이죠.
음.
그리고 굳이 대통령이 언급하지 않아도 이런 정도 사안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건 특검이 인지사건으로 수사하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관련 사건으로 포섭해서.
예. 아, 건진법사 관련된 거니까.
그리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이 띠지 같은 걸 분실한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지난달에 그 김정숙 여사 옷값 논란 있잖아요.
예.
경찰이 무혐의로 결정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그 불송치 이후에 보면 관봉권 일부 사용된 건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어. 예.
그런데 끝끝내 그 유통 경로, 관봉권의 그 자금 출처를 확인하지 못해서 결국엔 국가 예산이 쓰여졌다는 걸 입증할 수 없기 때문에 무혐의로 본다고 했거든요.
어. 음. 음. 예.
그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죠.
어.
그러니까 이런 중요한 증거물이 훼손되거나 분실된 것은 과연 그것이 분실이 맞는가 수사는 해야 됩니다.
예. 음.
다만 대통령이 언급할 건 아니다.
알겠습니다. 자, 요 얘기해 볼게요. 한학자 저 통일교 총재, 통일교에서는 참 어머니.
네. 참 어머니라고 하더라고요.
예, 요렇게 저 부른다고 하는데, 근데 소환 예정일이 목요일이거든요. 근데 입원했어요.
입원했죠.
예, 아프다고. 야, 아, 감으로 변호사의 촉으로 안 나올 것 같습니까?
<laughs>
십일 일, 십일 일 날?
아, 못 나온다고 하려고 지금 이렇게 밑작업을 한다는 인상을 받고요. 원래 현대 아산병원에 입원 치료를 좀 타진했을 때 처음에는 그 정도 아니라고 했다는 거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통일교 계열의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나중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병원도 있구나, 통일교가.
그래서 기자들한테 어느 병원이냐 그랬더니 무슨 병원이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거기 있다가 다시 현대 아산병원에 원래는 나와야 되는데 우리 못 나간다.
음.
그러니까 다시 재통보를 한 거야. 너 그러면 텀을 많이는 못 주겠다.
예.
그런데 아, 입원하고 있다 이러면은 뭐 불과 삼, 사 일 늘리려고 입원하지는 않으니까요.
예.
안 나오는 하나에 제가 개인적으로는 꼼수를 부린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한학자 총재가 <laughs> 우리 관심을 끌었던 그 변호인 명단이 사실 통일교라고 하면 뭐 어마어마한 현금이 있을 테니까 대한민국에서 그냥 로펌 하나 차릴 수도 있을 정도의 재력이잖아요.
어,
최고 변호사들 다 될 수 있을 거고 뭐 자기 돈으로 자기가 변호사 선임하는데 뭐.
영입할 수 있.
그런데 야, 이 검찰 전관들 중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척이 진 사람들만 싹 불러 모았어요.
음.
김오수 전 검찰총장이라든가 또는 그 오광수 전 민정수석이라든가.
예, 예, 예.
근데 대단히 이런 분들이
근데 두 사람은 이제 또 안 하겠다고 사임계는 밝혀진 다음에 내고 냈다고 하긴 하던데.
어쨌든 근데 처음에는 받았잖아요.
예.
그거 자체로 대단히 부적절합니다. 특히나 오광수 민정, 전 민정수석은 이 정부의 첫 민정수석이었잖아요.
어? 응?
그러면은 본인을 왜 찾아왔을까 생각을 해야죠.
예.
결국에는 이 특검팀이 민주당이 추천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한 특별검사가 이끌고 있는 것이니까 정권의 요직에 기용됐던 사람을 선임하면은 전관 예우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선임한 것 아니겠어요?
응? 예.
그러면은 최소한의 윤리의식이 있으면 이런 선임은 거절했어야 맞다고 생각을 하고, 오광수 전 수석이 그 변호인들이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다 그랬잖아요.
어? 예.
그 말 자체가 본인이 전관 예우성 선임이라고 하는 걸 방증하는 거예요.
오, 일은 다른 사람이 하고 나는 어.
그러니까 사람 수 모자라서 선임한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one of them이 아니고 오히려 본인이 special one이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사실은.
예. 어, 일할 사람은 많아. 서면 쓸 사람은 많지.
네.
수사 참여할 사람도 많아. 그럼 나는 뭘 하지? 뭘 합니까? 이런 경우에.
만나서 이거는 기소하지 말라.
예.
뭐 압수수색을 하도 최소화로 해달라. 이런 대면 변론을 하는 게 전관들이 했던 거고 김오수 총장은 본인이 사임했다고 하지만 선임계도 제때 안 들어갔던 것 같아서 예, 부적절하죠.
예. 예. 아, 그래요? 예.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장윤미 변호사, 송영훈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